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백화점 상품권 현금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백화점 상품권을 현금으로 바꾸는 현실적인 방법과 함께 주의사항, 절차, 팁까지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방법을 소개할게요. 24시간 자동 매입 시스템을 갖춘 사이트에서 바로 현금화할 수도 있어서 접근성은 훨씬 좋아졌어를 하시려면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꼭 확인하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사이트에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지, 실제 사용자 후기나 입금 내역이 투명하게 올라오는지, 실시간 상담이 되는지 등을 꼭 체크하세요. 그리고 또 같은 상품권이라도 업체마다 매입 단가가 다릅니다. 특히 모바일 상품권은 사용처나 유효기간, 상품권 종류에 따라 시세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꼼꼼히 확인하셔야 해요. 신뢰할 수 있는 곳에 현금화해 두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혹시 상품권 현금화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자로 언제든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